저희 집 아파트 관리실 가고 있어요. 잠깐 외출할 겸 지하 주차장으로 이어져 있어서, 지하 주차장으로 가서 저희 <목소리도> 집 아파트 관리실 가고 있어요. 잠깐 외출할 겸 지하 주차장으로 이어져 있어서 지하 주차장으로 가서 관리실 갔다가 광장에 조금 있다 올 거예요. 아멜리아는 광장에서 저희랑 좀 놀고 리오는 태권도 갔고 밖은 위험하니까 안 나가고 아파트 안에서만 있으려고 해요. 아이 귀여워. 출발 갑시다. 저볼 봐요. 볼 탱글탱글 탱글. 빵빵하네. 아멜리아, 아빠 좀 봐줘. 아멜리아, 아빠 좀 봐주세요. 빨리 감기, 에디트. Hey you come back, I wanna give you a chance. Love me like you used to, so we can learn again. The skin is getting round, maybe drinking out away, maybe we will not regret you will not regret me. Laying down under the sun, burning love cause we are young. No one tells us what's done wrong, cause it's just me and you. Yeah, 바깥바로 좀 세고 들어가야 되겠어요. 일단은 관리실부터 가야 돼. 뭐좀 복사하러 갈 거야. 복사하러 복사는 끝났고, 어, 이제 여기서 조금 리프레쉬 좀 하고 갈게요. 어, 오늘 하늘도 맑고 날씨도 좋고, 그래서 저희는 아멜리아랑 여기서 좀 돌아다니다가 리오가 태권도 끝나면 같이 집으로 갈게요. 아파트 광장에서 놀고. 아무도 없다 그래도 밖으로 안 나갈 거예요 밖으로 아파트에서만 놀다가 가려고요. 오 h 야 e 야 h 지금, 지금 이제 태권도, 리오 태권도 피겨 봤어요. 예 yeah. 예. Yeah. finally we have 도 yeah. 일주셨어요 태권도도. Some a c t 아파트 단지에 있는 태권도여서 밖에 나갈 필요가 없어서 다행이에요. 차렷 인사! 사범님! 태권 사범님, 감사합니다! 제가! <laughs> 감사합니다! <인사하세요>. 예! 아이고! <laughs> 집에 왔어요. 하트 드레스 입은 거 봐요, 하트 드레스. 우와. 아멜리아, 일어나봐. 아멜리아. <laughs> 손 봐요, 손. 손. <laughs> 손. Busy, busy girl. 아멜리아, 아이 귀여. 워 이게 생각하는 것보다 하루가 정말 단순해요. 뭘 이렇게 특별하게 하려고 해도 뭐할 수는 있게 없고, 그냥 아이랑 이렇게 노는 거그 자체가 재밌고. 이거 봐. 어 뭐야? w h a t is that thing? On 그냥 손에 잡히는 모든 게 장난감이야. 굳이 뭐 멀리 안 나가도 되고. 아이 옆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같이 함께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You don't like it? I drive In a crowded train, searching for the quiet that you need to breathe. Gave up on your sanity to hide behind your shadow while you tried to take the sun down. Oh. 부큼볼 크레이지 베스트 월드 제로 What? Not zero 아니 제로 부큼볼 옴유 워럴 옴니 Why w o n l d you want me to buy again honey? Josh Beck Uh, kind of. So okay. I can change. On a change. Because of it was too much here, honey. It's covering. It was covering her. Yeah. Yeah. But yours is like this. It's okay. Yeah. Higher. Higher.

아니, 무릎은 왜 그렇게. 해? 손만 해야지, 손만. 아빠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야, 그 무릎 다쳐. 딱지, 너또 없어, 다른 거? 있어. 방에서 갖고 와봐. 해. 방에서 가져와봐, 딱지. 아빠도 같이 딱지 가져와봐. 아빠랑 같이 해볼까? 어. 아빠 큰 것도 있어. 슈 카메라니? Nothing. It's video and but she's so close to t yeah, mm. <laughs> 오늘의 마지막 영상. <laughs> 저희 집에 요리사 아멜리아. 아멜리아. <laughs> 저는 니오랑 딱지하고 있어요, 딱지. 근데 아멜리아가 계속 방해해서 못 해. 아, 귀여워 대감마마 납시오 <laughs> 대감마마 납시오 오이! 아멜리아 이 양말 꽂았는데 대감마마 납시오 <laughs> 자기가 모자 쓴 줄도 몰라요, 지금 <laughs> 오빠 내놓으라고 어예? Uh, 어예? Yeah. Uh, yeah. yeah. <laughs> 상전! 대감마마 납시오 팬티! <laughs> 어이? 이제 요리사가 됐다 그지 <laughs> 이제 요리사가 됐어 어이? 이제 아멜리아로 됐다 <laughs> 리오 태권도 사범님께서 저희에게 보내주셨어요. 리오가 태권도 하는 거. 하하. 촬영 준비. 다섯 여섯 일. 아래 맞기 하나. 그렇지. 주먹질기 둘. 좋아 돌아서 아래 맞기 하나. 아니지 발 바꿔. 나가면서 질기 둘. 그렇지 앞으로 나오면서 내려가기하 그렇지 그냥 그 자리에서 들러면돼둘 바로 하면 앞발 당기면서 바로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셔어예 인사 팔빨 일로와 <laughs> 와 리오 Give me your face No 리오 너무 멋있는데? 니오 멋있으니까 아빠랑 빨래 접자. <laughs> 저희 이제 빨래 접어야 돼요. 우리 멋있는 아들이랑 둘이 빨래를 접도록 하겠습니다. Bye bye. Cause we've been told that's the way our world goes round. Walking on the grounds we've always known. Stepping on the footprints in the snow. But when it melts, the other ways will show.